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안녕하세요.
어, 일단 시작하기 전에 구독자분들께 인사 한번 받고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무무TV 구독자 여러분. 저는 무무TV 예, 지금 주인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친구의 중학교 오래된 친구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요. 야, 차가 너무 좋아요. <laughs> 지금 소유하고 계신 차가 어떻게 되시나요?
어, 우선 저는 지금 요 벤츠 E클래스 이오공 익스클루시브, 네, 요 하나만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차들이 있었을 텐데 이 차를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우선은 제가 결혼을 하기 전에 이제 겨, 결혼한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결혼하면 차 바꾸려 해도 못 바꾼다. 왜냐면은 저 내무부 장관의 승인이 있어야 된다. 뭐 그런 얘기가 있어서 하기 전에 어쨌건 구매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구매할 때 고려했던 점이 우선은 외제차를 한번 타보고 싶다 생각해서 뭐 비엠더블유랑 벤츠를 고민을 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 벤츠란 이유는 뭐 아무래도 하차감이 뭔가 좀 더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실내 인테리어가 무엇보다 훨씬 좋았어요.
아, 그렇죠.
비엠더블유보다는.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었고, 뭐 비엠더블유는 좀 더 뭐 스포티하고 좀 그렇다 하면은 벤츠는 뭐 좀 더 클래식하고 좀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냥 제 개인적으로는 저와 이미지가 잘 맞는 듯한 뭐 그런 클래식함이 있어서 구매를 하게 됐어요.
<laughs> 아, 그죠.
네.
<laughs> 지금 <laughs> 그쵸, 맞아요.
네.
예, 예. 클래식함과 어울리는 어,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잘 선택하신 것 같아요.
네.
실내는 뭐다? 네, 맞아요.
벤츠입니다, 실제.
진짜 지금까지 제가 탔던 차들 중에서 벤츠의 감성은 따라올 수가 없어요.
네. 제 개인적이기 때문에 너무 욕하지 말아주세요.
네. 욕하면 삭제합니다. 이 차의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차량 제가 이제 구매했을 때 작년 십일월에 구매했는데 요거는 칠천백만 원 정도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실내 시트 색상 변경하면서 비용이 삼십 얼마가 추가돼서 칠천백 좀 안 됐던 것 같아요, 정확하게. 네, 그래서 요거 이 칠천백만 원에다가 취등록세 해서 팔, 칠천팔백만 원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칠천팔백 정도 주고 구매를 하셨다.
실제, 네. 예.
이 차를 운행하시면서 느꼈던 장점이 어떻게 되시나요?
음, 우선 장점 가장 큰 게 뭐 사실 하차감이겠죠. 아무래도 <laughs> 외제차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그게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인데, 이 차를 산 이유 중에 하나.
그렇죠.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은 운전할 때 있어서 정말 조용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필요할 때 고속도로에서는 스포츠 모드, 뭐 스포츠 플러스 모드까지 이렇게 두고 달리면은 차도 잘 나가고, 뭐 이제 그럴 때는 또 드라이브의 재미도 느낄 수 있고, 그런 것 때문에 좀 큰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차를 운행하시면서 느꼈던 단점은 어떻게 되시나요?
어, 사실 이거는 이 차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우선은 요 E클래스를 구매하시는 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이제 구매한 거는 그 이오공 이제 익스클루시브인데, 네, 그렇죠.
후륜 구동이죠.
후륜이라서 그런지 제가 작년 이제 십일월에 출고가 돼서 이 눈이 많이 오는 날 한번 운행을 했다가 정말 사고가 많이, 사고가 몇 번 날 뻔했어요.
음,
그래서 고속도로 달리는데도 눈이 펑펑 내리니까 좀 많이 미끄러지고, 그런 가-, 그 어떤 차보다도 뭔가 후륜구동은 다른 전에 이제 다른 차 한번 운행을 해봤는데 그것보다도 이제 더 많이 미끄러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혹시나 E클래스를 구매를 하신다면은 포매틱을 적극 추천드리고 권장을 드립니다.
음, 옵션을 추가하면 비용이 얼마 정도 드나요?
비용은 뭐 제가 기억하기로는 천만 원 좀 더 넘게 이렇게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프로모션을 다 받는다는 조건으로요.
음, 그럼 그 정도 천만 원 정도 투자할 가치가 있다.
어, 그럼요. 제가 봤을 때 천만 원 정도 투자해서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는 다음에 벤츠를 사더라도 무조건 포매틱 아니면은 다른 브랜드를 하더라도 사륜구동으로 구매를 할 생각입니다.
이 차를 유지하려면 어느 정도 벌어야 할 것 같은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시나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냥 여러 뭐 사람들마다 다 의견이 다르겠지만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 차를 운행하려면 독신으로 살았을 때는 얼마 정도 벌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결혼을 했을 경우 자식이 없을 경우에는 얼마 정도 벌어야 할 것 같다.
네네. 음, 와, 제 정말 이건 개인적인 생각인데, 만약에 솔로다 그러면은 월 한 최소 사백은 벌어야 이제 좀 유지하는데 문제없이 이렇게 살 수 있을 것 같고요. 결혼을 했고 뭐 자식 없다면은 어쩌면 결혼하면 돈도 모아야 되고 하니까 뭐 오백 이상은 벌어야 되지 않나, 실수령 기준으로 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이 뭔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저는 외국계 회사에서 세일즈 매니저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실례가 안 된다면 연봉이 어떻게 되시는지.
연봉은 그냥 어바웃으로 일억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혼은 하셨나요?
결혼은 제가 네, 안, 아, 안타깝진 않고 네, 작년에 했습니다. 네, 작년에 해서 지금 시-, 행복한 신혼생활을 즐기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그렇다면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전세인지 자가인지 월세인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음, 저는 전세로 살고 있고요. 그래서 뭐 오 년 안으로 아파트로 자가를 마련하는 게 이제 다음에 제 꿈입니다.
지금 결혼을 하셨는데 향후 자녀 계획은 있으신가요?
어, 계획은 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 통계청에 의하면 이 인 가구의 월 평균 소비 지출이 이백칠만 사천 원 정도로 조사가 되었어요.
네.
그러면 지금 한 달 생활비가 얼마 정도 드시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어, 한 달 생활비가 사실, 네, 평균 잡기는 사실 아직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 좀 가늠하기 쉽지 않은데 평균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 드는 것 같아요.
네, 그 부부 합산. 네. 아, 거기에 뭐 전세금도 포함되어 있고, 네, 휴, 뭐 해,
어, 그렇죠. 네. 모든 고정자금 다 포함해서, 네, 그렇습니다. 고정지출 포함해가지고.
아, 지금 이백오십 정도 쓰고 계시다.
네네.
그러면 차에 얼마 정도 지출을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뭐 할부금이라든지 보험료라든지 뭐 자동차세라든지 기름값이라든지.
네. 음, 우선은 기름값은 뭐 평균 한 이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매월.
그렇죠, 한 달 기준. 네.
네, 한 달 기준이요.
혹시 운행거리가 어떻게 되시죠?
지금 이제 한 육천 킬로미터 된 것 같습니다.
아니, 한 달.
아, 한 달에요?
네.
한 달에 그러게 한 오백 킬로미터 되지, 사백, 오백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많이는 안 타서 주말에 이제 와이프랑 놀러 갈 때 그렇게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할부금은?
할부금은 저는 계약할 때 이제 한 오십 퍼센트는 현금으로 했고 나머지는 이제 대출 저기 신한마이카 통해서 했어요. 그래서 지금 월 대출 이자가 뭐 한 육십만 원 좀 안 되게 나가고 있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게 씨씨가 한 이천 씨씨죠?
맞아요. 네, 이천 씨씨.
네. 그러면 지금 이 차의, 어, 자동차세는 얼마 정도?
네. 자동차세가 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한 삼십, 삼십 얼마 했던 것 같아요.
어, 삼십 얼마 정도 되시고, 그 다음에 보험료는 혹시?
네네. 보험료는 지금 백이십만 원쯤 했던 것 같은, 백십만 원대 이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음, 그거 외에 뭐 차 튜닝이나 이런 거 좋아하시지 않죠?
어, 전혀 차는 조- 튜닝은 좋아하지 않는데 벤츠도 구매할 때 얘기를 들어보니까 고급 휘발유를 권장을 한다 해서 고급 휘발유를 넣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기름값이 조금 더 나가시네요.
딱 그 정도. 네. 네, 딱 그 정도만 이 튜닝이라는 건 없고 그 정도만 더 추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좀 넉넉하게 잡으면 차에 백만 원 정도는 쓰고 계시는 거네요?
어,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러프하게 이제 보면은 백만 원이면 충분히 네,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다른 어, 자금 외에 차에는 오로지 백만 원 정도만 유지가 된다.
네네.
지출에 한 사십 퍼센트를 자동차에 쓰고 계시잖아요.
네. 그렇네요. 생각해보니.
<laughs> 그쵸. 막상 이제 생각해보니까 좀 많이 쓰고 계시는데 어때요?
네. 네네.
만족하시나요? 백만 원을 이제 투자할 가치가 있나?
어, 뭐, 네. 어, 뭐 투자할 가치 있는 것 같아요. 사람 생각하기 나름이지만 저는 우선은 뭐 차 운전하는 거 좋아하고 그래도 이제 사람들한테 보여지는 모습도 중요하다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벤츠를 운행하는 거에 있어서 뭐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음, 그쵸? 뭐 정해진 연봉에 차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음, 내가 만족하면 자동차를 사는 거고 내가 이 정도면 유지할 수 있으니까 음, 사람들마다 물론 다 다르겠죠.
저도 맞아요. 네, 저는 수도 없이 봤습니다.
네.
구매하기 전에 수도 없이 봤는데 뭐 오백만 원 벌어도 소나타 타라는 사람이 있고 이백만 원 벌어도 벤츠 타라는 사람이 있어서 그냥 개인의 이 생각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소비 습관도 제일 중요하고. 네.
그렇습니다. 네.
직업이 세일즈맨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어, 아무래도 보여지는 게 또 중요시하는 직업일 수도 있잖아요. 이 벤츠를 통해서 뭐 계약이나 이런 걸 어, 따내신 게 있으신가요?
음, 실제로 계약을 따낸 거라기보다는 제가 영업을 하는 데 있어서 분명 도움이 된 적은 있습니다. 제가 이 뭐 영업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회사 차를 내가 뭐, 무슨 차를 타는지 보여줄 일이 사실 웬만하면 없어요. 근데 이제 저는 간혹가다 이제 고객사분들이랑 골프를 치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이제 어쩔 수 없이 뭐 카트에 그 백을 실으려고 뭐 트렁크에다 이제 카트 같이 갖고 가서 뭐 그때 보시는데 그때 이제 제가 벤츠 요 E클래스 타는 거를 보고 나중에서야 이제 말씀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뭐 그냥 뭐 열심히 하는 그냥 뭐 그런 일반 세일즈맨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제 그렇게 차도 뭐 좋은 차 타고 다니는 거 보니 어느 정도 뭔가 좀 신뢰가 간다. 이 자기 하는 일에 좀 열심히 하는 청년이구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어 좀 이 차를 타니까 이럴 때는 조금 플러스가 됐구나라고 그날 처음으로 좀 그런 생각은 했습니다.
음,
일적으로.
아, 그래도 이 벤츠를 통해서 또 도움이 되신 거네요.
그렇죠.
네.
도움이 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벤츠를 타고 싶은 사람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면.
음, 우선은 고민을 하셨다면은 내가 능력만 어느 정도 된다. 그러면 질러야 되는 것 같습니다. 고민을 하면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요 차 나오기 전에 이제 이십삼 년형 이제 풀 체인지, 이십사 년에 이제 풀 체인지 된다 해서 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어차피 새로 이제 나오는 것도 기다려서 또 계약하고 차 출고하기까지 일 년 넘게 걸리니까 그냥 그 기간보다 빨리 필요할 때 그리고 사고 싶을 때 사서 타고 다니면서 만족감을 느끼시는 게 훨씬 큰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내가 원하는 지출을 하면서 만족을 할 수 있고 동시에 또 소득을 더 열심히 벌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 사람이 제일 오래 있는 시간 중에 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특히 세일즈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집에서 있는 시간, 회사에 있는 시간, 그리고 차에 있는 시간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차에서 오래 있는 시간만큼 좋고 편안한 차를 타는 게 나의 미래를 위해서 일을 하는데 더 업무의 효율도 높일 수 있고 다방면으로 좋은 거라 생각합니다.
아, 앞으로 더 좋은 지출을 위해서 열심히 돈 벌어요.
네, 화이팅 합시다.
네, 화이팅!
화이팅!